네, 안녕하세요. 아이캔 멘토 마음따개입니다. 퍽하고 뭐 하고 싶은 게 막 생겼어요. 일단 제가 여러분께 이런 걸 좀 강의해드리면 좋겠다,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좀 생각나는 대로 정리를 잘 해서 전달드리려고 하는데, 오늘의 강의 제목은 생각의 정의가 뭘까? 생각이 무엇일까? 생각의 정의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이라는 단어를 많이 쓸 텐데, 갑자기 궁금해졌어요. 그래? 그럼 나는 생각이 뭔지 잘 알고 있을까? 사유가 뭔지 잘 알고 있을까? 그래서 생각을 찾아봤어요. 생각을 찾아보니까 한자가 없는 거예요. 네. 제 주특기가 한자로 그 뜻을 잘 도출해내는 건데 한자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과 비슷한, 똑같은, 생각과 똑같은 단어의 한자는 사유라는 게 있더라고요. 사유하는 거. 우리가 사색하다, 사유하다, 이게 바로 생각하는 건데, 오늘 이 생각, 사유라는 이 단어를 통해서, 한자를 통해서 여러분께 생각의 그 본질적 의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사유란, 생각이란 이제 뭘까 찾아보니까요. 이 사의 상태는 생각사자입니다. 생각사자는 이 마음심자 위에 밭전자가 있는 상태예요. 근데 밭전이 이 형성문자 제가 찾아보니까 이게 뇌를 뜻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뇌의 모습을 밭전자로 표현한 것이니까, 그러니까 이 마음 위에서 마음을 기반으로 플레이되는 뇌의 상태. 그러니까 마음이 움직여서 자유롭게 그것에 대해서 뇌의 작용이 일어나는 것. 구체적으로 더 얘기한다면 편도체가 안정화되고 전전두 피질이 활성화되면서 전전두 피질과 이 편도체가 상호작용하면서 편도체의 그 감정 반응, 부정적 반응을 낮춰주는 것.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그래서 사의 상태는 마음 위에서 이 마음을 기반으로 뇌가 정말 정상적으로 좋은 상태에서 작동하고 있는 상태가 사의 상태예요. 그러니까 생각은 뇌의 정상적인 반응이라는 거죠. 정상적인 작동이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사의 상태는 의지와 감정과 마음이 들어간 생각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생각이 다 생각이 아니라는 거죠. 생각이 될 수 있는 생각이 있는데 그게 바로 나의 순수한 의지와 그리고 거기에 또 좋은 감정과 사랑의 감정, 이타성의 감정, 그렇죠? 그리고 내 마음, 내 어떤 선택이 들어간 생각, 마음이 들어간 생각이 사의 상태입니다. 따라서 마음이나 의지 없이, 주도성 없이 단순히 뇌만 굴리고 있다면 이것은 생각이 될 수 없죠. 예, 뭐 생각이 될 수는 있겠죠. 근데 본질적으로 생각이 아니라는 거죠. 사의 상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럼 자, 유는 또 어떤가요? 유의 상태는 뭔가요?
이 유는 늘어세울 유자입니다. 그래서 생각 유자이기도 하지만 늘어세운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것에 대해서 생각을 쭉 이어주는, 생각의 이음이죠. 생각을 이어주는 상태가 유의 상태. 그러니까 어떤 것에 대해서 쭉 생각하는 무브먼트, 생각하는 움직임. 또 생각을 나열한다는 것은 생각 줄 세우기입니다. 어떤 것에 대해서 쭉 생각하는 움직임, 또 생각의 질서를 부여하는 것, 생각의 논리를 부여하는 것, 이것이 바로 유의 상태예요. 여기서 생각이 하나의 대상에 쭉 꽂히는 현상이 나타나는데 이게 바로 몰입이죠. 그러니까 이게 바로 유의 상태라는 거예요. 생각, 이 사의 상태와 유의 상태가 같이 건강하게 결합되어서 나타나고 있는 게 진짜 생각이다. 이런 걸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또 이제 유의 상태 중에 중요한 게 있는데, 무엇 무엇이 되다, 마땅하다, 들어맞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이 이어지다 보니까 행동을 낳고 결국 무엇 무엇이 되는 상태. 결국 생각이 하나의 의견, 하나의 아이디어가 되어서 결과가 되는 것, 아웃풋이 나오게 되는 것, 이게 바로 유의 상태라는 거예요. 이 생각이 되게 하는 전제 조건이 여기서 도출되는 거죠. 자, 보십시오. 첫 번째로 마음이 움직여야 돼요. 마음이 들어가 있고 순수 의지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좋은 감정이 밑바탕에 깔려 있어요. 그러니까 마음이 움직인다는 것은, 좋은 마음이 된다는 것은 의지와 감정이 좋은 상태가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생각이 잘 돌아가게 되려면 역시 뇌회로가 뚫려야 된다. 좋은 뇌의 활동 상태가 되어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당연히 운동과 숙면과 좋은 음식들, 몸의 상태가 좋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 좋은 생각이 나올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 생각이라는 것은 그 자체적으로 움직임을 갖고 있는 것이다. 생각을 쭉 이어주는 것이고, 생각 줄 세우기, 생각의 어떤 질서와 논리를 부여하는 상태에서 무엇 무엇이 되게 만드는 것, 그렇죠? 뭐 어떤 아웃풋을 뽑고 결론을 내고 아이디어를 도출하고 명시화시키고 뭔가를 구체적으로 뽑아내는 어떤 결과를 만드는 것이 바로 생각이다. 그게 사유라는 거예요. 사유한다, 생각한다라는 것을 여러분께서 이렇게 구체적인 정의와 거기에서 도출될 수 있는 필수 3요소 나왔죠. 그래서 이러한 걸 기반으로 여러분만의 생각을 구축해 나가시고 또 진짜 생각이 뭔지를 여러분의 방식으로 또 생각의 정의를 내려보시고 이런 것들을 하시면 구체적으로 한 단어만 갖고도 훌륭한 강의가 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여러분 딸과 함께 산책하다가 <laughs> 톡하고 드는 생각을 잠시 폰에 키워드로 적어가지고 쭉 한번 강의를 해보았습니다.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마음따개 강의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